우리에게 주신 말씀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21절에서 26절까지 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흑암에 계시고 흑암에서 말씀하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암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예, 제가 성경에서 그 사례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21절에서 24절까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니라. 이에 성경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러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자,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 야고보가 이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사건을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브라함은 구원받은 자의 원형입니다. 아브라함은 구원받은 자의 표준이고 구원받은 자의 모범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계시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말씀 보니까 빨간 글씨 1호 21절에 하면서 아브라함이 파란색 글씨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 받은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우리는 지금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보통 아브라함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지금 성경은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아브라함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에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그런 원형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예요. 근데 여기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 받은 것이 아니냐, 그 소리는 뭐예요? 응? 그 소리는 그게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말씀을 다르게 또 표현한 거예요. 응? 아브라함 분명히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인데 성경 야고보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 받은 거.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 받았다는 건 구원받았다 그거예요. 행함으로 구원받았다 이거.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인 동시에 행함으로도 구원받은 자다. 아니, 이게 지금 사람들에게 낯설은 말씀이에요. 생소한 말씀이에요. 아니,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왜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면? 아, 제가 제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 제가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의롭다, 이건 뭐예요? 행함으로 구원받다 그 소리예요. 의롭다는 것은 구원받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인 동시에 행함으로 구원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뭐예요? 구원받은 자의 원형이고 표준이고 모범이고 샘플이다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바로 이런 사람이다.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다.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성경에 있는 걸 문자적으로 인용해서 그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 어려운 말 쓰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해요. 이해를 못해요. 목사들이 이해를 못하는데 성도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겠어요? 자, 왜 이해를 못할까요? 이해를 못하는 이유는 제가 지금 말씀을 이렇게 그냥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뭐예요? 이 말씀이 흑암에서 온 말씀이에요. 아까 저 흑암에서 온 말씀은 어떻다? 생소하다. 들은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배운 적도 없다. 이 말씀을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본 적이 있습니까? 배운 적이 있습니까? 성경에 있는데도 사람들은 본 적도 들은 적도 배운 적도 없어요. 말씀이 기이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예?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흑암에서 나온 말씀은 어떻다? 신비하다, 기이하다, 어? 이성과 지성으로 이해가 안 된다. 자꾸 제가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요? 불신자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예수 믿으면 되는 거죠. 예수 믿으면. 영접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죽기 직전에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음으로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구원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말씀을 따르면 아브라함처럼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개신교 구원론은 어떻다? 엉터리다. 이거 엉터리. 예? 개신교 구원론은 엉터리예요. 엉터리. 예? 그러니까 믿기만 하면, 영접하면 즉시 구원이라는 말씀. 예? 그것이 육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은 뭐예요? 사람에게서 나온 말씀이에요. 사람에게서 나온 말씀. 흑암에서 나온 말씀이 아니에요. 사람에게서 나온 말씀. 이 사람에게서 나온 말씀, 그거 믿으면 죽는 거예요. 평생 동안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결국 가는 곳은 천국이 아니에요. 어?
결과는 그렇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25절에서 26절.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자, 기생 라합, 믿음의 사람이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사람, 위대한 그 믿음의 사람들의 반열에 오른 사람이에요. 누가요? 기생 라합이 그렇다. 기생 라합이. 근데 그러면 기생 라합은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사람들 반열에 올랐어. 그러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에요. 믿음의 영웅들을 말하는 장이에요. 그러면 기생 라합은 어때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죠. 어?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야. 그런데 지금 25절 성경에 기생 라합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구원받은 자가 아니냐. 그 소리예요. 그래서 기생 라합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요 행함으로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겁니다. 맞는 거죠. 그래야 맞죠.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자의 원형이에요. 그 원형, 표준, 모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같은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받는 거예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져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인 동시에 아브라함처럼 행함으로 구원받은 자다. 아니, 이게 지금 자, 여러분, 제가 그 흑암에서 나온 말씀을 제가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하는 말씀이 바로 흑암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성경을 인용해서 흑암에서 나온 말씀으로 다시 해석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란 동시에 행함으로도 구원받은 자다. 성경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은 하나다. 이거 하나다. 믿음과 행함은 하나다. 저 성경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믿음과 행함은 나눌 수 없는 관계다. 또 이렇게 말해요. 26절. 행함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이거 말해 뭐야? 믿음이 없는 거다 이거야. 믿음이 없는 거다 이거야. 응? 행함이 없는 자는 믿음도 없고 믿음이 없는 자는 행함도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 그 사람은 뭐예요? 행함이 있는 거예요. 행함이 있다 그 사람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날 말씀이 어떻게 나옵니까? 행함과 믿음과 행함을 자꾸 나눠. 자꾸 나눠. 그래서 믿음이라 이런 것이고 행함이라 이런 것이고 자꾸 나눠. 성경은 나누지 않았는데 사람들은 자꾸 나눠. 주의 종들이 자꾸 나눠. 성도들이 자꾸 나눠. 왜요? 보고 듣고 배운 것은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 말씀, 예? 진짜 흑암에서 들려온 하나님 말씀을 들은 자는 믿음과 행함을 절대로 나누지 않습니다. 성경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성경은 믿음과 행함을 절대로 나누지 않았어요. 믿음과 행함을 유기적인 관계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불신자가 믿기만 하면은, 예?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불신자가 믿기만 하면 순간순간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 말씀대로 문자적인 말씀을 받아들이면 아브라함처럼 될 수 있어요? 기생 라합처럼 될 수 있어요? 응? 그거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개신교 구원론은 어떻다? 비성경적이다. 자, 그렇게 말씀드려요. 비성경적이다. 어? 성경에 없는 것을 만들어냈다 이거예요. 성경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없는 말씀. 이 사람 왜 그러면 그렇게 될까요? 교부들을 버렸기 때문에요. 사도들이 계시를 받아서 성경을 기록해 놓은 것을 그것을 해석해야 되잖아요. 바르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부들이 바르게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후세 사람 전해줬어요. 근데 후세는 그걸 버렸어요. 왜 버렸을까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성과 지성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신학과 학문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버린 거예요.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였어야 돼요. 그래서 그 2000년의 기독교 역사의 비극은 바로 이 교부들의 사상을 버린 것, 발로 차버린 것. 그것 때문에 오늘날 같은 그런 결과가 일어난 거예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교부들을 빼놓고 제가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석하면 저를 향하여 뭐라고 부릅니까? 이단이다. 이렇게 불러요. 또. 왜? 이해가 안 되니까. 자기들의 수준에서 저를 평가하고 저의 말씀을 판단합니다. 그럼 제가 이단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이단 소리 듣기 싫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동방 교부들을 인용하는 겁니다. 왜? 객관화시켜야 되니까. 진리를 자꾸 객관화시키는 거예요, 제가. 진리는 객관화시켜야지 가능한 한 객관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이 진리를 객관화시켜서 교부들을 통해서 객관화시켜서 다시 성경으로 다시 오는 거예요. 성경으로 다시 가기 위해서, 진리로 가기 위해서 위대한 인물들을 자꾸 제가 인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부들의 사상과 교부들이 전했던 말씀 후세가 이해를 못했어요. 마찬가지로 교부들을 계승한 그 사람들의 말씀을 후세가 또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비극은 육의 말씀이, 예? 이 육의 말씀이 교회를 점령했어요. 교회를 점령했고, 그 신자들을 점령했어요. 신자들을 점령해 버렸어요. 육의 말씀이 뭡니까? 이게 사람에게서 나온 거예요. 사람에게서. 이게 흑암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거예요. 흑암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온 말씀. 이 말씀이 교회를 점령하고 주의 종들을 점령했죠. 주의 종들. 주의 종들을 점령해 버렸어요. 교회를 점령, 주의 종, 신자들을 점령하고 신학교까지 다 점령해 버렸죠. 이게 뭐예요? 이것이 이제 이게 비극의 비극, 비극 중에 비극이다 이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을 이렇게 풀었는데 지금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해 안 돼 또. 제가 교부들의 계승한 사람, 제가 바로 그 사람 아니에요. 응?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 교부들이 이런 말 한 적 없어요. 그냥 제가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 푸는 거 해석한 거예요. 근데 제가 푸는 것이 제 생각을 한 것이야. 성경에 있는 말씀, 문자적인 말씀 그냥 그대로 갖다 인용해 놓은 것에 불과해요. 근데 또 그러면 이게 왜 그럴까요? 또 이제 이게 헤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부들이 강조한 것은 뭐예요? 이성과 지성을 좀 내려놓으라. 당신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는 것이 아니다. 믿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강조했어요. 불가지론, 불가지론. 그런 것이 교부들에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정한 하나님 말씀, 그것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뭐다? 지극히 정상입니다. 지극히 정상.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에요.
진정한 하나님 말씀, 이 흑암에서 들려온 말씀은 즉시 이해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즉시 말씀을 듣고 즉시 이해하는 거의 없어요. 이 하나님 말씀의 특징이 그래요. 이 흑암에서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은 만약에 이해가 된다. 이 말씀을 처음 들었는데 저의 말씀을 한두 편 처음 듣고 이해를 했다. 그 사람 뭐예요? 그 사람은 지극히 비정상적이에요. 이해가 됐다. 그러면 뭐예요? 그는 하나님이 내신 사람이지. 이미 생명도 알고 생명도 얻었고 복음도 아는 사람이에요. 이미 흑암에 계신 하나님께로 다가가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죠. 근데 그런 사람은 없어요. 거의 없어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만나본 적이 없어요. 제가 늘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몇 년 걸린다? 최소 3년이다 그랬어요. 3년. 어? 최소 3년은 돼야 이제 초신자 딱지 떼는 거죠. 응? 그러니까 이 3년도 영적 상태가 좋아야 돼요. 어? 준비된 심령이 돼야, 그래야 빨리 가는 거예요. 이 정도. 응? 여기에는 뭐예요? 뭐 신자건 목사건 예가 없어요. 예가 없어요. 어? 저의 경험으로 보면은 5년 이상 말씀을 들었음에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5년 이상 말씀을 들었는데 이 말씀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떠났어요. 어? 만일 이 말씀이 조금이라도 이해가 된다면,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진다면 그 사람은 뭐예요? 대박이 터진 겁니다. 인생에서 최고의 대박이 터진 거예요. 그 사람은 율법과 복음이 희미하게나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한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행함으로 구원받은 자다. 성경이 말하는 것을 제가 그대로 인용했는데, 예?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은 제가 이미 유튜브에서 자주 해놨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기서 지금 이 말씀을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제가 인용해서 이렇게 기록해놨어요. 이것이 뭐다? 바로 흑암에서 들려오는 하나님 말씀이다. 기도하겠습니다.